부가가치세가 더 많이 걷힐 것이고 양도소득세도 더 많이 걷힐 것인데 그렇게 하면 오히려 중앙과 지방이 더 격차가 심해지는 것이다. 그분이 무식한 거예요. 우리 법안이 담고 있는 것이 국세 성격을 지방세로 바꾸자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그 통합이 되는 지역에 있어서 그 지역에서 거래되는 거에 대해서 양도소득세가 발생이 되면 그거의 백 퍼센트를 지방세로 걷어들인 것처럼 이양을 해주면 된다. 이 얘기거든요. 그동안에 국세가 많이 걷어, 걷어지는 것을 지방 균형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다 걷어, 중앙에 걷어들여가지고 보통 교부세라는 것으로 교부를 해줬어요. 그럼 경기도에 있는 성남시를 비롯한 이런 몇몇 자치단체들은 보통 교부세를 교부받지 않습니다. 부자니까. 그럼 지금까지 그렇게 지방의 여건에 따라서 보통 교부세를 다 교부해줬어요. 그런데 지금 현실이 어떻게 됐습니까? 중앙과 지방, 서울과 수도권과 지방은 엄청난 격차가 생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법안에 담긴 내용이 뭐냐면 교, 보통 교부세에 기존에 지불해, 저, 지급해줬던 그거를 그냥 둔 채 통합에 의해서 발생될 수 있는 여러 가지 행정소요가 있으니 그, 그 통합된 지역에 한해서 요렇게 해주자라는 것을 특례로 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교부세를 만약에 그 특례를 준다고 해서 보통교부세 교부를 줄여주면 오히려 어, 똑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사정이 있는데 이것을 일반 시민들은 자세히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은 지금 민주당에서 플래카드 많이 걸었지 않습니까? 아, 오, 오조씩 사 년간 이십 조 주겠다. 심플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오 년간 사 조씩, 아, 사 년간 오 조씩 이십 조 주겠다는 거, 그 근거를 법안에다 담자 이 얘기예요. 그게 나쁩니까? 우리 대전 시민들 모두 여러분들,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도 다 그렇게 주장하셔야 될 거 아닌가. 저는 제, 자, 제 생각이 이상한가라는 의구심이 들 때가 많아요. 아니, 대통령이 뜻을 담아서 총리가 발표했습니다. 그거 가지고 사람들이, 우리, 어, 어, 일반 시민들이 아, 이십 조 내려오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좋아요. 그거 법안에다 담자 이거예요. 구조적으로 반드시 내려올 수밖에 없게 만들자. 그거, 그거를 이, 이, 이걸 안 담으면 안 된다고 주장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말이 틀렸나? 그러니까 권한과 재정 이런 것들을 이양하자고 하는 것 중에서 우선 이십 조가 지켜질 수 있는 내용으로 법안에 담자, 이 주장이고요. 그리고 그린벨트, 예타 이런 권한 이양하자는 거, 그동안에 시도지사에게 삼십만 평방 이하, 어, 그린벨트 해제 권한 다 줬다고 했습니다. 제가 공무원 생활하는 동안 그, 법, 그 규정 바뀐 뒤에 시도지사가 마음대로 그린벨트 해제한 적 없습니다. 국토부 사전협의해야 되고 중도위 거칩니다. 다 안 돼요.
안산산단이 왜 늦어진 겁니까? 그 그린벨트 해제할 수 있, 있게 가야 되는데 중도위에서 해제하는 방향으로 가는데 국토부 공무원이 나와서 의견 발언 딱 하고 나니까 다 부결로 돌아선 거예요.
법적으로도 조항을 만들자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제도적으로 명확하게 규정을 만들어서 그런 것이 지켜질 수 있게끔 하자는 얘기인데 여기에 이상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